일상 속 소소한 행복을 전해드리는 소소 공방입니다. 자고 일어나면은 세상이 달라진다는 말이 있을 만큼 이 변화의 속도가 빨라지는 요즘이죠. 어, 이 빠르고 편리한 것이 어쩌면 당연한 것처럼 여겨지는 이때 이 세상의 속도와는 상관없이 무려 오십여 년이란 세월을 잊혀져가는 우리 문화의 명맥을 이어가고 묵묵히 한 길만을 걸어온 분이 있어서 오늘 이 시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분의 손끝에서 피어나는 놀라운 작품의 세계, 그리고 구수한 인생 이야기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네, 멋진 작품들과 함께 오늘 초대 손님 나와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충남무형문화재 제이 호 지승제조 기능보유자 최영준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승제조 기능 보유자시군요.
네.
예, 어, 지승제조란 무엇인지 먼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옛날에 한지를 이용해서 만들었던 공예를 지승제조라고 합니다.
네. 네.
부드러운 종이를 잘라서 이렇게 실을 만들어서 실을 만들어서 이렇게 실처럼 꼬아서 예, 만들어서 예, 엮는 건데, 이제 겹줄과 외줄을 이제 겹줄을 이렇게 꼬아 가지고 겹줄을 꼬아 가지고 겹줄과 외줄을 사용해서 이 작품들을 만드는 거예요.
꼬우는건요. 네. 예. 네. 아, 그렇군요.
네.
우리가 보통 지승공예라고 많이 알고 있는데 지승공예와 지승제조가 그러면은 좀 다른 건가요?
네. 네, 지승공예, 이제 공예 중에 한 종목이지만 다른 공예들은 이제 뭐, 뭐, 옹기장이라든가 대장장이라든가 이런 장자가 들어가는 서민들이 했던 일이고, 이제 이 지승제조는 어, 선비들이 했던 공예이기 때문에 장자를 붙여주지 않고 선비들이 했기 때문에 끝에 제조자를 붙여서 제가 인정을 받았어요.
네. 음. 네. 네. 아. 어, 그렇군요. 자, 앞에 있는 이런 작품들이 우리 최영준 선생님께서 직접 만드신 작품들인 거잖아요.
네. 네.
어떤 작품들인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무엇보다도 이게 가장 눈에 띕니다. 네.
이건 달 항아리예요.
네.
근데 이게 한 일 년 정도 제작 기간이 걸렸어요. 근데 이렇게 가늘은 실을 갖다 한 번 한 게 아니라 한 번 올라갔다가 다시 또 다시 내려가서 끝을 맺었어요.
어. 네. 네.
그래서 이게 한 일 년 정도 걸린 작품이고, 근데 요거는 요강이에요.
네. 네.
예, 요강은 이제 예, 옛날에 가마를 타고 결혼식을 했죠. 그래서 예, 예, 시, 예.
시집 갈 때, 가마를 타고 시집 갈 때. 예.
그래서 신부들이 가마 속에서 멀리 걸어가 시간이 걸리니까 이제 가마 속에 요강을 놓고 했을 때 이거는 서민들이 썼던 게 아니라 이것도 사대부 이제 선비들만이 사용했던 가방, 저희 가마 속에 선비들만이 사용했던 요강이에요.
네. 네. 아. 아, 그렇군요.
그리고, 예, 그리고 요 앞에는 이제 물병인데 물병을 보호하기 위해서 지승으로 한번 싼 거예요.
네. 음. 네.
그리고 그 다음엔 씨앗 항아리, 예, 그것도 요강 큰 거.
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가방인데, 가방은 옛날 기법을 이용해서 제가 요즘에 이제 손녀딸이 할머니 가방, 그래서 이제 한번 이렇게 다니면서 어떤 가방이 예쁠까 손녀딸하고 다니면서 가방을 봤어요.
네. 아.
그런데 저 예쁘, 저런 가방이 너무 예쁘다 그래서 그 가방을 지승으로 이용해서 한번 제가 만들어 봤어요.
네. 아. 어, 그렇군요. 이렇게 전통적인 달 항아리나 요강, 물병, 씨앗 바구니도 만드시지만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예, 현대적인 가방. 어, 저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어떤가요? <laughs> 예쁘죠? 아, 네.
예뻐요.
아, 자, 예. 그런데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네.
뭐 이런 달 항아리나 이런 가방은 괜찮은데 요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물기가 있다 보니까 이 종이로 만든 이 제조 작품에 이렇게 우리가 말, 소위 말하는 이 말씀하신 것처럼 요강 용도로 사용하다 보면은 이게 젖거나 망가지지 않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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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봤을 때 이 작품하고 이 작품하고 색이 틀리죠.
네. 네.
예, 저쪽 것도 그렇고. 근데 이 요강은 이게 물이 닿는 거는 오칠을 해서 사용을 해요.
네. 아.
그래서 물을 아무리 담아놔도 뭐 새거나 그런 불편함이 없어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정말 어떻게 보면은 얇디 얇은 종이가 이렇게 다양한 색감을 내고 또 예술성과 실용성을 갖춘 그런 예술 작품이 되기까지 참 그 과정이 참 쉽지 않아 보입니다. 특별한 비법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과정을 통해서 이런 작품들이 만들어지는지 궁금합니다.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근데 뭐 그렇게 큰 기법, 뭐 그 기법은 없고 자기 의지만 있으면 다 배울 수 있어요.
네.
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이거는 이상하게 그 중독성이 있다고 할까?
네.
한번 이게 작품을 손에 잡으면 배우는 사람들도 손에 놓고 싶은 마음이 없대요.
네. <laughs>
그럴 정도로 여기에 이제 도취돼서 작품을 만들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면 만드는 과정이 우리가 이 지승고 제조에서 실을 만들기 위해서 먼저 한지를 만들고 그 한지를 잘라서 이 실을 만들어야 되고 그 과정을 좀 짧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아, 이제 한지장, 한지 뜨는 선생님들이 한지를 이제 떠서 주면 저희들이 이제 그곳에 가서 사서 한지를 이제 집에서 한 일 센티미터 내지 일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잘라요.
네. 음. 네.
이렇게 잘라가지고 요거를 이제 비벼 꼬아서 이렇게 실을 만드는 거예요.
아. 네.
그러면 요거만 있으면 무슨 작품이든지 다 할 수 있어요.
네.
지승공예라는 그 작품은 다 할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한지를 사다가 직접 자르고 꼬아서 엮어서, 예, 작품은 이제, 예.
네. 그러니까 커다란 한지 한 장을 가지고 다 잘라서 이렇게 실을 만드는 거예요.
음. 그렇군요. 그, 그래서 만드시는 것이 뭐 이런 그 제조 작품뿐만 아니라, 어, 여러 가지 작품들을 지금 또 만들고 계신데, 어, 종이를 자르고 일일이 꼬아서 이게 만들다 보면은 이건 일 년 걸렸잖아요.
네.
예, 작품마다 걸리는 시간이 제각각이겠어요.
다 틀리죠.
그렇게 이렇게 달 항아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오래 걸리는 이유가 뭘까요?
이게 크잖아요.
음, 네.
크고 또 이거는 두 겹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네. 네. 두 겹이어서.
그랬기, 네, 두 겹. 이런 게 다 작품이 다 두 겹이에요.
네.
가방만 한 겹이에요.
아, 그렇군요.
네.
자, 오늘 가지고 오신 작품들은 그야말로 우리 선생님이 만드신 작품들 중에서 아주 일부라고, 예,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승제조로 그러면 만들 수 있는 그런 작품들이 넓겠어요? 많겠어요? 예, 어떤 작품들을 만드셨어요?
뭐 많이 있지요.
네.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이렇게 작품을 보면, 뭐를 보면 이제 아, 저 형태로 뭐를 만들면 좋겠다.
네.
그런 생각이 나서 무엇이든지 다 만들 수 있죠.
네. 네.
그래서 집에는 작품이 여러 가지 작품이 많이 있어요.
음. 예를 들면요.
예를 들면 요즘에 제가 이제 그 뭐든지 다 전통 기법을 이용해서 하는데 모자도 만들고 뭐 그 스님들이, 그거는 전통은 스님들이 사용하시던 발로, 또 이제 반상기, 찻상, 뭐 수도 없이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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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어, 근래에는 예전에 조선시대 때 사용했던 걸 또 복원하기도 하셨다고 하는데 그건 뭔가요?
아, 예. 이제 방탄조끼라고 이제 제가 어, 오래전에 그 지갑이라고 그, 그걸 그
네.
조끼.
예, 그걸 만들고 싶었는데 제가 그거는 못 만들고 이제 방탄 조끼를 만들었어요.
예, 그러니까 전장터에 나올, 네. 네.
이제 옛날에는 총알도 약했고 화살도 약했기 때문에 그 한지의 섬유질 때문에 그게 뚫지를 못한대요.
음. 음. 음.
그래서 방탄 조끼를 제가 이제 만들어 봤어요.
어, 어떻게 보면은 이 종이의 가벼운 장점, 하지만 아주 그 질긴 것 때문에 예, 장수들이나 병사들이 이 조끼를 입고 전장터에 나갔을 때 예, 도움이 될 수 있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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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문헌, 문헌에 보면 그 갑옷을 한지로 여러 겹해서 만들어서 지승으로 이제 못, 못대가리처럼 만들어서 앞에다가 두정을 박아서, 그걸 두정이라는 거예요.
네. 음.
두정을 박아서 이제 갑옷을 만들었다는 그 게 있는데, 문헌의 책에 책 있는데 그거는 제가 이제 못했고, 그 지가 저기 조끼는 제가 만들어 봤어요.
네. 음. 네. 음. 네.
음.
자, 이 지승제조라는 우리 전통 예술이 우리 앞에 계신 최영준 명인의 손에 의해서 그 명맥이 이어져 오고 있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우리 선생님께서 최연소 무형문화재로 지정이 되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최연소라 하시면 언제 지정이 되신 건가요?
제가 이제 일대 시할아버님께서 이 지승제조 무형문화재 제이 호로 지정받으시고 이제 계셨어요.
네. 네.
연세가 많으셔가지고, 음, 제가 할아버지 수발을 팔 년을 소대변 받아내면서 수발하면서 이 작품을 다 만드는 거를, 그 기법을 배웠어요.
음.
할아버지가 한약방 하시면서 이 지승공예를 하셨어요.
네.
그래서 자연스럽게 할아버지를 모시면서 그렇게 하고 이제 제가 효부상을 탔어요.
네.
<laughs> 그래, 그건 이제 제가 잘해서 한 게 아니라 할아버지가 잘해 주셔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할아버지가 자꾸 하시고 제가 서른다섯 살 나이에 최연소자로 제가 무형문화재 지정을 받았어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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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른다섯 살 때 무려 최연소, 예, 무형문화재로 지정이 되셨군요.
네. 네.
어, 근데 시할아버님, 그리고 그 다음에는 시아버님께서 이어서 하신 건가요?
네. 네. 근데 시아버님은 많이 안 하시고 그냥 조금, 조금 하시다 마시고 제가 이제 많이 했지요.
그리고 나서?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시할아버지, 저희가 지금 오 대째 하고 있어요.
오 대째요.
네, 이제 시할아버님, 시아버님 조금 하셨어도 하셨으면 시할아버님, 저, 우리 자부, 손녀딸.
네. 예. 네. <gasps> 이야.
그래서 지금 오 대째 하고 있어요. 이제 저 가방을 이제 하자고 했던 손녀딸이 예, 학생부에서 지금은 이제 대학생이에요.
네.
그래서 학생부에서 수상 경력도 있어요.
그렇군요. 이야, 대단하네요. 진짜 오 대째 이어, 이어오는 이 가문의 명맥을 우리 손녀가 잘 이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어, 사실 근데 이게 집안 대대로 이어져 내려오는 어떻게 보면은 기술이라고는 하지만 이 보통 인내심으로는 하기 힘든 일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사명감을 가지고 이 오십 년이란 긴 세월을 참고 하신 건지 아니다, 어, 나한테 너무 잘 맞다 이런 생각을 하신 건지 궁금하네.
저는 한 번도 내가 이거 하기 싫다, 너무 힘들다, 어렵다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네. 오.
할아버지 모시고 살면서 작품하는 시간이 너무 재미있었고 또 이거 하면서 지루하고 그런 것이 없고, 아, 빨리 얼른 해서 이게 작품이 완성되면 그 완성된 그 작품 모습은 어떨까 궁금해서 그냥 거기에 도취돼서 지금까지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음. 네. 네. 아니, 보통 이렇게 앉아서 오랫동안 작업하시는 분들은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손목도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전혀 그런 거 없으세요?
예, 우리 지금 이제 무형문화재 선생님들 만나면 손에, 관, 손에 관절이 와서 손이 다 아프고 막 허리가 너무 아프다 그러고 막 이러시는데 저는 손이 예쁘지는 않아도 <laughs> 손이 하나도 안 아파요.
네. 네. <gasps> 진짜요?
그리고 하루 종일 그렇게 앉아서 작품을 해도 허리가 안 아파요.
네. 오, 그러시군요.
예.
어떻게 보면은 진짜 숙명처럼 <laughs> 타고난 <laughs> 일을 하셔야 되는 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이 그동안 그러면 많은 작품들을 만드시면서 이 작품들을 또 전시도 하셨을 것 같은데요.
많이 했지요.
예. 네.
전시회를 이제 음, 뭐 국회의사당에서도 했고 인사당에서도 했고 뭐 이제 충남 홍성에서는 뭐 많이 했고 음, 전시는 많이 했어요.
네. 네. 음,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전시가 있다면 어떤 전시가 있을까요?
네. 예. 제가 게, 제일 기억에 남고 또 이제 보람이 있었던 것은 제가 강원도 원주가 고향이에요.
네. 네. 아, 예.
근데 이상하게 호저면이라는 데가 있어요.
네.
강원도 원주시 호저면이라는데 좋을 호자에 당나무 저자를 써서 그곳에 당나무가 잘 서식된다고 그래서 호저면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그곳에서 제가 태어나서 이 공예의 무형문화재가 됐다는 건 굉장히 내가 천륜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이제 원주시제 오십 주년 행사 때 시장님께서 이제 저를 초청해 주셨어요.
네. 네. <laughs> 네. 네.
이제 원주 시민들이 예, 귀향전을 시켜줬어요. 그러니까 한지 고장이니까.
네.
그래서 그때 거기 일가 친척들을 모시고 예, 전시회를 했을 때 굉장히 제가 마음이 뿌듯했고 또 고향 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셨고 그 전시회가 제 기억에 가장 잘 남는 전시회 같아요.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원주가 한지의 고장이잖아요.
네.
이 한지의 고장에서 한지로 만든 작품을 선보였다는 거.
네.
무엇보다 고향에서 하셨다니까 진짜 가슴 뭉클하시고 남다르셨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면은 이 지승 제조를 이 또 알리기 위해서 우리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열심히 활동하고 계신다고요.
네. 네. 네.
네.
제가 뭐 이제 해외 전시도 좀 많이 했어요.
네.
이제 내가 물론 해외에 많이 나가지는 않았지만 작품은 많이 나갔어요. 이제 그리고 이제 제가 일본에 전시회를 갔었어요.
네.
일본 문화원에 이제 전시회를 갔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외국 분들이 많이 오셔서 이제 이렇게 작품을 보시고 거기는 고요리라 그래요. 이거를 갖다 일본은.
네.
그러면서 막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었냐고 막 내 손을 붙들고 이 신의 손이라고 이거 어떻게 이 손을 가지고 이렇게 이런 거를 할 수 있었느냐고 막 그랬을 때 굉장히 제가 아 내가 정말 이게 신의 손인가?
네. 이야. 네. 네. 아.
정말 내가 이, 이 손으로 이 작품을 이렇게 하는 게 내가 정말 대단한가?
<laughs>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웃었어요.
네. 아, 참 어떻게 보면은 이 오십여 년이란 세월을 지승제조가로 한 길만을 걸어오셨는데, 자, 해외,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예, 그 가치를 인정받고 계시잖아요. 앞으로의 계획은 어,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앞으로의 계획이 있다면 이제 음 중요 무형문화재 이제 종목이 통과돼서 주, 제가 이제 중요 무형문화재가 되고 제자들이 도지정 무형문화재가 다 됐으면 좋겠어요.
네. 음, 네. 아, 이 종이로 빚는 천년의 아름다움 지승제조. 앞으로도 활발한 활동을 통해서 이 우리 지승제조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또 세계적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주요 무형문화재로 또 지정되기를 저희가 꼭 예, 바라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의 생활에서 종이는 어쩌면 가장 흔하고 친숙한 소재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 아무것도 담겨져 있지 않기 때문에 또 무한한 변신이 가능하다는 점이 종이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나 지승제조는 우리 조상들의 멋과 또 지혜가 담겨져 있는 만큼 이 현재를 넘어 미래까지 변함없이 그 맥을 이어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